ChatGPT가 작성한 자기소개서는 몇 점짜리일까요? 요새 ChatGPT 많이 이용하죠? 베끼지 말라고 해도 다들 몰래몰래 쓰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ChatGPT가 자기소개서를 작성했을 때 이걸 몇 점 정도로 평가할 수 있을까? 한번 영상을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좀 많이 평가를 해봤고 많이 봐봤는데요. 그래서 한번 ChatGPT로 돌려봤어요. 이 다음 어떤 임의의 사람을 만들어 봤습니다. 많은 어떤 상담이 들어오는데요. 그분들의 특징들을 조금씩 하나씩 갖고 와서 평균적으로 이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갖고 와봤습니다. 인공지능 석사를 희망하고 학점은 이 정도 된다고 해볼게요. 그 다음에 공모전 참석을 했습니다. 무슨 최적의 신호등 위치 설계하는, 그래서 은상 탔고요. 군대 전역했고 토익 점수 있고요. 기업에서 인턴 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스마트폰 앱 개발을 좀 해봤고요. 책임감 강하고 성실한 편입니다. 지원하라는 연구실은 인공지능과 의학이 결합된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치매 이런 걸 알아내는 거, 그런 연구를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인사말입니다. 요 위에 게 이제 ChatGPT가 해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쓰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다만 귀하의 연구실 이런 표현을 요새 잘 안 씁니다. 또한 이렇게 쓰면요, 뭔가 복붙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의학과 인공지능을 결합한 무슨 연구실을 구체적으로 언급해주면 좋아요. 실용적이고 첨단을 달린 연구에 흥미를 갖게 됐다. 이러면은 확실히 복붙한 느낌이 사라지죠. 그리고 요거는 연구실 관련해서 자기소개서 뒷부분에 쭉 나오는 전체 주제하고도 관련이 깊기 때문에 한번 짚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적 얘기를 잘 썼어요. 이런 건 뭐 성적 얘기는 더 이상 할 게 없죠. 성적 증명서 나오니까. 다만 요 분석 대회를 이렇게 되게 간결하게 뱉어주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특히 이공계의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무슨 데이터, 지도 데이터와 무슨 기법을 이용해서 뭐뭘 고려해서 결론이 어떻게 됐다. 이 과정에서 뭐뭘 배웠다. 이처럼 나는 실제적인 거에 관심이 많다. 그 처음 주제랑 계속 맥락을 같이 하죠. 나는 실제적인 거에 관심이 많다. 이 연구실은 그래서 가고 싶다. 이 얘기를 계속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탁이니까 공모전이나 뭔가를 했을 때요, 그걸 좀 구체적으로 하세요. 실패했으면요, 실패한 얘기도 쓰세요. 그런 게 더 좋아요.
군복무 사항도 좋습니다. 이게 실제로 석사 진학할 때 아직 군복무를 안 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군복무를 한 사람들이 이게 어필이 될 수가 있어요. 다만 이렇게 뭐 한 꼭다리를 빼서 군대 얘기하는 거는 조금 취지 안 맞고요. 어떤 문장을 쓰다 중간에 이런 전역을 해서 뭐 이렇게 협업과 이런 걸 익혔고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뭐 이런 식으로 살짝 한 문장, 두 문장 어필하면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나만 빼버리면요, 뭔가 지금 군대 요거랑 대학원이랑 무슨 상관이지? 이런 생각도 들고 뭐 다른 얘기를 쓸 말이 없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걸 쓰실 때는 약간 이렇게 어필을 하면서도 자연스럽게 문장에 녹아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어떻게 동떨어져서 이렇게 나오면은 그거는 좋지 않거든요. 읽는 흐름도 깨고요. 그 다음 영어 성적 쭉쭉 나왔습니다. 영어 성적 나왔고 이제 저희 인턴 했던 얘기를 쭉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도 구체적으로 나왔어요. 나와야 돼요. 이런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렇게 좋아요. 여기까지 했죠? 근데 도대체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시기 이런 얘기도 좀 구체적으로 해야지 신뢰도가 있습니다. 물론 경력증명서에 들어가긴 하지만 이렇게 경력증명서 일일이 안 볼 수도 있거든요. 또한 여기서 요걸 좀 구체적으로 써야 됩니다. 마치 회사에서 이게 이런 걸 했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 내가 했다, 내가 이런 기술이 있다, 이런 걸 결국 보유하게 되었다, 이런 거를 어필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모든 기술은 다 도움이 돼요. 그리고요, 예를 들어 인공지능 이쪽이면은 다른 기술은 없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그 교수님이 아무리 인공지능에 뛰어난다고 해도. 그렇기 때문에 다른 기술들, 다른 언어 사용하는 거는 어필이 돼야 됩니다. 굉장히 굉장히 플러스적인 요인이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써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ChatGPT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뭔가 간결하고 요약을 해서 적어주더라고요. 그래서 뭐 박사까지 진학하여 이런 식으로 얘기를 쓰게 됩니다. 되고 싶습니다. 귀하의 연구실 이런 것도 뭐 영광일 것입니다. 이런 표현은 너무 과해요. 뭔가 딱 봐도 그냥 뭔가 베낀 것 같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적용하는 인공지능에 관심이 많습니다. 계속 맥락을 같이 하고 있죠. 실제적인 거. 또한 고령화 사회에 있어서 그 연구실을 왜 하려고 하는지, 알츠하이머 질환에 대해서 연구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 A 연구실에 이런 거에 큰 흥미를 느끼고 있다. 확실히 그 연구실만 겨냥했다는 느낌을 확실히 주고 있죠. 그리고 요런 거 표현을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당연히 이제 대학원 데리고 오고 싶어 해요. 하지만 아직 뽑힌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하다면 이렇게 좀 겸손하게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 박사까지 할 거예요.
누가 박사를 뽑아준대요. 그렇죠? 말을 애매하게 하면 안 되죠. 인공지능에 대한 전문가로서 성장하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좀 겸손하게 쓰면 좋아요. 뭐 교수가 되고 싶은 게 꿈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난 교수 될 거다, 이런 표현보다 전문가로서 성장할 것입니다. 이럴 때는 오히려 약간 너무 구체적이지 않게 쓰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일단 나는 학업에만 관심 있다, 이런 느낌을 좀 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뭐 이런 식으로 ChatGPT가 말하고 있어요. 이러고 싶습니다. 이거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좋지만 약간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A 연구실에서 미약하나마 힘이 되고 싶습니다. 기회가 허락된다면 훌륭한 교수님의 지도하에서 연구를 힘쓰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쓰면 좋아요. 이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ChatGPT를 써봤는데요. 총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반론적인 얘기, 이게 인사말이나 이런 건 나쁘지 않습니다. 되게 좋아요. 다만 좀 과한 면이 있어요. 옛날 언어 같거든요. 그리고 다소 복붙한 느낌을 받으니까 이런 건 좀 수정을 하면 좋습니다. 핵심을 되게 잘 짚어줍니다. 근데 좀 양이 적어요. 다만 요거는 양을 뭐 몇 자로 맞춰줘 이러면 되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런 거는 좀 안 좋아요. 자소서가 다른 곳과 좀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이공계 특성상 이 내용, 개발 내용이 굉장히 구체적이어야 되는데 이걸 그냥 요약해버리는 특징이 있어요. 이거 간결한 말하기이긴 한데 이공계에서는 좋은 건 아닙니다. 이공계도 실제로 간결하게 말해야 되는데 자기소개서 같이 어필할 땐 내 기술이 뭐인지, 내가 뭐가 약했는지, 실제로 해봤는지가 어필이 돼야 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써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문단과 유기적 연결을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수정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그냥 ChatGPT 같았으면 이 얘기했다가 저 얘기했다가 저 얘기했다가 하고 어떤 전체 맥락을 끌어가는, 아까 말한 뭐 실제적인 적용에 대한 그런 얘기, 이렇게 주제가 있으면 되게 깔끔해지는데, 그래서 어떤 연구실에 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문장이 깔끔해지는데 이런 게 없이 그냥 다 따로 노는 건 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제가 뭐 까긴 했지만 이 정도 글을 썼으면은 한 상위 30%는 됩니다. 실제로 이것보다도 못 쓰는 분들이 많고 자기 자신을 어필을 잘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더 높은 급의 글쓰기를 쓰시는 분들한테는 확실히 이런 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최상위권 아주 훌륭한 자기소개서들을 보면 이 유기적 연결이 좋습니다. 나는 이렇다, 이런 걸 원한다, 당신의 연구실은 이렇다, 이런 걸 바란다, 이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다, 이렇게 이렇다, 그래서 난 당신의 연구실에 적합한 인물이다. 이런 식으로 어필이 돼야 되는 겁니다. 방금 같은 문장은 그렇습니다. 실제적인 적용을 하고 싶다. 당신 연구실은 실제 적용한다. 나는 실제적 적용하는 뭐 인턴을 해봤다, 공모전을 해봤다, 또 그런 거에 관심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당신의 연구실에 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유기적 연결이 돼야 됩니다. 요거 하나가 좀 많이 크게 부족한 것 같습니다.